자, 43번은 A1부터 A20까지 더한 게 P라고 문제에 좀 나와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한번 써볼까? 쭉 더해서 A20까지 더한 걸 P라고 지금 놨구나. 근데 2AN 더하기 N은 P 이런 게 성립을 한다. 자, 얘들아 43번은 우리가 어떠한 유형이라고 얘들아 넣을 순 없어. 그냥 너희가 얘들아 적절하게 얘들아 숫자 대입을 하고 그 식을 더하거나 빼서 그냥 그 즉시 너희가 계산을 하는 어떠한 스킬에 대한 연습, 그러니까 다양한 문제를 앞으로 좀 풀게 되겠지. 이런 걸 좀 다룰 때. 자, 기억해야 돼. 아, 내가 아는 정보가 A1부터 A20까지의 합이구나. 그게 얘들아 몇인 걸 알고 있는 거야? P인 걸 알고 있는 거 맞아. 근데 문제 얘들아 이 AN 더하기 N이 P라는 게 나왔단 말이야. 이거 괜찮아. 나는 어떤 자, 우리는 P 값을 얘들아 먼저 구한 후에 나는 이제 A10 값을 구해주고 싶거든. 야, 봐봐. 목적이 우리 A10 구해야 돼, 얘들아. A10. 그럼 누구만 알면 나오는 거야? A10을 안다는 건 P 값을 안다는 거 아니야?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나는 P를 구하기 위해서 한번 이 식을 어떻게 변형할까 생각을 해볼 건데, 자, 내가 말하기 전에 너희가 생각을 해봐. 자, 오른쪽에 얘들아 니네 빨간색으로 써져 있잖아. A1부터 20까지 더해야 P거든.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나는 여기다 1 한번 넣어볼 거야. 얘가 P구나. 2A1 더하기 1이 P구나. 신기하게 무슨 수열인지도 몰라. 뭐 등차인지 등비인지 몰라. 2 한번 넣어주면 얘들아 2A2 더하기 2가 P. 잘 봐봐. 어차피 빨간색을 아니까 2A3 더하기 3도 P. 쭉 가서 얘들아 2A20 더하기 3을 P. 내가 이렇게 써놓고 좌변끼리 우변끼리 싹 다 더해버리면 내가 이 짓 왜 하는 줄 알겠니? 좌변에 뭐가 생겨? 2로 묶었을 때 A1부터 A20까지의 합이 생기지 않니? 이거 괜찮니, 얘들아? 싹 다 더해버리는 거야. 그럼 너희가 얘들아 여기 쫙 다 더해버리면 2P 더하기 여기 20이다 얘들아. 1부터 20까지 더하니까 이렇게 돼. 그럼 20개 더하니까 여기는 20P가 나오게 되는 거 맞냐? 그럼 P값 나오니? P 나오면 A10 나오니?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초록색 과정이 얘들아 그냥 말 그대로 식을 너희가 다루는 어떤 연습을 하는 거야. 이거 괜찮지, 얘들아? 근데 이게 좀 아직 많은 문제를 풀어보기 전까지는 좀 익숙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이기는 하지. 자, 그래서 너희가 18P가 얘들아 18P가 210이니까 얘들아 P값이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3분의 35. 얘가 몇이라고 얘들아? 3분의 35 나와. 그럼 10 넘겨서 2로 나눠주면 3분의 35에서 3분의 얘들아 30 빼면 3분의 5인데 2로 나눠주니까 얘들아 몇 되는 거니? 6분의 5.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괜찮겠지 얘들아? 그러니까 이런 건 너희가 아직은 따라해보는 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아, 저런 거 저렇게 푸는 경우도 있구나. 그 저런 느낌으로 푸는 문제들이 꽤 많이 나오게 될 거거든.